안녕하세요. 따뜻한 꿈의 마케팅 총괄 구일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좀 떨리네요. <laughs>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으로 배달 수요 음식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배달 수요 음식이 크게 증가하다 보니까 가정 내 일회용 음식물 쓰레기도 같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제 음식물 쓰레기 문제는 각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문제, 전 세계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2025년까지 15년 대비 약 20%의 음식물 쓰레기 감량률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중에는 여러 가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있습니다. 1세대라고 이야기하는 분쇄형 disposer, 2세대라고 이야기하는 건조기 방식, 그리고 3세대 가장 최근 미생물 방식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나와 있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들은 몇 가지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부가 목표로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아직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 따뜻한 꿈은 새로운 접근, 새로운 방식의 제4세대 차세대 스마트 음식물 처리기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띵크싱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건 크게 두 가지 파트입니다. 저희 사업 소개 기본적으로 배경과 그리고 띵크싱크의 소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따뜻한 꿈은 2020년도 1월에 법인 설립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 전에 저희는 음식물 쓰레기, 기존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판매하고 공급하고 설치하고 그리고 유지보수하는 업무를 계속해 왔습니다. 2020년 1월 법인 설립 이후에 저희는 차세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R&D에 전력 투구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두 차례에 걸쳐 저희 기술과 사업의 경쟁력을 인정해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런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의 지원과 관심으로 저희가 지속적으로 R&D 개발을 해왔고요. 그 결과 작년에 지분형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투자자와 환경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분들께서 펀딩 오픈 거의 일주일 만에 저희 목표로 했던 금액 1억 2천만 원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희 성과로 인해 올 초 저희는 벤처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저희 지속적인 R&D 기술 개발과 사업성을 조금 더 보장받기 위해 저희는 IP, 지재권도 많이 준비하였습니다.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해외 특허도 준비를 하였고요. 상표권, 디자인 저작권, 그리고 R&D 관련 특허도 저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 아실 겁니다. 음식물 쓰레기 문제 반드시 해결해야 되겠죠. 음식물 쓰레기가 사회적 비용으로 거의 연간 20조 원 이상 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놀랄만한 숫자죠. 뿐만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는 직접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연간 8천억 이상의 비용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환경부 정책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환경부는 사업 추진 계획에서 2025년도까지 15년 대비 약 음식물 쓰레기 감량률을 20% 이상 줄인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줄일 거냐? 두 가지 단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음식물 쓰레기를 자체를 원천적으로 적게 배출하자. 한 가정에서 하루에 1kg를 버렸다면 이제는 1kg가 아니라 0.5kg만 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원천적 감량이 1단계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목표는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2009년부터 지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더 이상 큰 효과가 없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는 2단계 목표를 조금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대부분의 음식물들은 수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수박 먹을 때 다 수분이죠. 그렇죠? 대부분의 음식물들은 수분이 80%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음식물을 원천적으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음식물을 가지고 있는 수분, 그 수분을 율을 줄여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감량해야겠구나 라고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기회가 있다고 판단하고 어떻게 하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기존에 갈아버리거나 미생물로 분해하거나 건조 방식으로 말리거나 이것이 아니라 음식물 쓰레기를 배출할 때 어떻게 하면 수분을 최대한 감량시킬 수 있는지 거기에 포착하고 기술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바로 이러한 환경부 정책과 환경부가 가고자 하는 이 길을 저희 회사가 같이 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MBC 뉴스 2021년 나오면요. 디스포저, 기존 싱크대에 부착해서 판매하고 있는 분쇄형 음식물 쓰레기, 즉 1세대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은 사용자들에게는 너무나도 편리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싱크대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놓고 버튼을 눌러서 갈아서 어떻게 하죠? 원칙은 고형물, 그렇죠? 분해된 음식물을 쓰레기통을 받아서 버려야 되는데 제품 자체가 불법이거나 설치할 때 개조해서 바로 하수도에 일반적으로 배출해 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이처럼 하수도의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공공연하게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럼 왜 이런 문제들이 일어날까요? 실제로 이 자료는 저희가 만든 게 환경부 자료입니다. 환경부에서 이 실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 설치할 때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하고 난 그 오물을 별도로 분리해서 달아야 되는데 고객들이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설치할 때 빼고 달거나 이렇게 개조해서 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거는 구조적으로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아파트에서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윗집에서 분쇄형 disposer를 설치를 했는데 이렇게 불법 시공한 데에서는 누수, 악취, 막힘, 역류 이런 문제들이 생각보다 비일비재 일어납니다. 혹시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최근에 이런 공고문을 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분쇄형 disposer 설치 금지. 이게 최근 트렌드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작년에 이런 문제들이 공공연하게 있다 보니까 국회에서 이제 싱크대에서 설치하는 분쇄형 disposer 설치하지 마. 이거를 법안으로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국회에서 계류 중입니다. 그렇죠? 향후에는 이런 분쇄형 1세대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분쇄형 disposer들은 아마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됩니다. 간단하게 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장의 성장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판매됐습니다. 저희가 자료를 보면 2023년도에 약 1조 원 수준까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시장이 성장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파트 단지 중심으로 설치되어 있지만 미국에서는 각 가정 약 50% 이상이 설치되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회의 땅이죠. 저희는 이 향후에도 국내 내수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 북미 시장, 일본, 중국 이런 해외 시장 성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K환경의 주주들로서 저희 띵크싱크가 앞장서 맨 앞에서 선두로 달릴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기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시장을 보면은요, 분쇄 건조, 습식 분해 굉장히 현재 문제가 된다는 그런 장비들이, 제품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대적으로 건조 방식과 미생물 발효 방식은 친환경적입니다. 그러나 제가 뒷장에서 경쟁 제품을 비교해 드릴 건데요. 이 제품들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비한다거나 아니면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거나 이런 아직 고객적 측면에서 편의성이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이 자료는 저희가 실제로 음식물 분쇄기 판매량을 저희 데이터를 한번 <clears throat> 확인했는데요. 2019년도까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1세대 제품들의 여러 문제점들 때문에 2020년도에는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도 이제 알고 있는 거죠. 아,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1세대 제품들에 이렇게 오히려 환경 오염을 시키는구나. 그래서 국회에서 이 문제를 판매 금지라는 형태로 제안이 나왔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현실과 시장 상황, 어떻게 고객의 편의성은 증대하면서 정부 정책, 환경부가 추진하는 2015년 대비 음식물 쓰레기 감량률 20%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을 두고 개발을 하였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기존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저희도 판매하고 설치하고 문제가 있을 때 유지보수해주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희가 만난 고객은 약 8천여 명 이상이었습니다. 8천여 명을 만나면서 저희는 굉장히 많은 고객의 VOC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요청사항이 이거예요. 고객분들도 아십니다. 합법적인 기계를 만들어주세요. 왜 만들어 놓고 설치할 때 불법 개조해서 이러한 문제를 발생할 수 있나요? 원천적으로 합법적인 제품을 만들어주세요. 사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법을 지켜야 되죠. 두 번째, 불법 설치를 하다 보거나 불법 제품이다 보니까 하수구가 자주 막혀요. 악취가 나요. 관리가 어렵습니다. 너무 비싸요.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희는 이런 고객의 VOC를 담아 제품 개발에 녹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제품은 뭐가 다를까요? 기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고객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고객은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했을 때 그 즉시 해결해야 된다. 기존 미생물 방식과 건조기 방식은 음식물 쓰레기를 잡고 별도의 공간으로 이동을 해서 뚜껑을 열고 버려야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뚝뚝 떨어지겠죠, 물이. 그러면 그 자체가 고객들은 불편합니다. 불편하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세대 분쇄형 디스포저가 얘기했던 것처럼, 했던 것처럼 음식물 쓰레기는 발생 즉시 처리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싱크대에 바로 부착하였습니다. 굉장히 편하겠죠. 두 번째, 기존 disposer 문제점은 기존의 물과 음식물을 갑니다. 믹서기처럼. 그렇죠? 그러면 물과 음식물 쓰레기가 혼용되기 때문에 별도로 고형물만 추출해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아, 녹즙기.
녹즙기 광고를 보시면 어떻게 생각하시죠? 사과나 야채를 넣으면 한쪽 호스로 수분만 쭉 빠지죠. 그리고 아주 잘 녹즙된, 그쵸? 즙만 건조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상상되시나요? 저희는 그런 녹즙기 원리를 착안했습니다. 그래서 한 쌍에 저희가 보면 싱크대가 이렇게 있겠죠? 저희도 그 밑에 제품이 싱크탱크가 부착이 됩니다. 그러면 이 통 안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집어넣으면 내려오면서 한 쌍의 helical gear가 음식물을 잘게 잘게 잘라줍니다. 잘게 부서진 음식물들은 밑에 스크류, 압축된 스크류가 밀어주면서 꽉 짜주게 됩니다. 꽉 짜주고 되면 수분은 별도의 호스를 통해서 하수도로 내려가고요. 고형물은 앞으로 토출, 배출되게 됩니다. 그렇게 나온 고형물들은 거의 건조한 것과 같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후 불면 날아갈 정도로 잘 빠져 있습니다. 그 시제품 영상은 저희가 뒷장에 있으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제품이 아직은 시제품이라서 아, 이렇게 제품이 잘 성능하고 있구나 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저희가 제품 디자인 전문가들과 함께 제품을 좀 더 예쁘게, 싱크대 안에 있는 제품 이미지를 좀 더 예쁘게 보여주기 위해서 좀 더 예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보시면 저희가 위에 음식물을 넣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옆에 있는 관을 통해, 호스를 통해 수분은 나가고요. 앞에 토출된 부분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나 많이 잘 짜졌냐 보시면요. 이걸 나중에 들고 후 불어봅니다. 저렇게 날아갑니다. 그렇죠? 완벽하게 수분과 염분이 제거된 거죠. 그렇죠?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몇 가지 사항을 고려했습니다. 그 첫 번째, 성능, 쓰레기 감량률. 저희는 수분을 음식물 대부분들이 80에서 90% 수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80%, 90% 저희는 수분을 완벽히 처리할 수 있고요. 분쇄, 하루에도 100kg 정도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disposer가 저희 그 한 쌍의 helical gear가 이렇게 분쇄할 때 혹시라도 이물질이 끼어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자동으로 역류해서 이렇게 반대로 해서 안정성을 조금 더 확보를 했습니다. 또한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여성분들도 한 손에 셀프로 설치할 수 있도록 무게와 크기도 굉장히 소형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제품은 환경부가 목표로 하는 음식물 쓰레기 감량률 20%를 달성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쟁 제품과 간단히 비교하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경쟁 제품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분쇄식 disposer, 건조, 미생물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나 분쇄식 기존 disposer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환경오염의 주범이 돼가고 있죠. 그렇죠? 건조식과 미생물 같은 게 친환경 방식임에도 불구하고 전기 사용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는 부담스럽습니다. 또한 건조 시간을 보면 저희는 20분 이내에 100kg를 감량할 수 있는 반면에 건조식과 미생물은 거의 하루 이상이 들어갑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수시로 나옵니다. 그때그때마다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뚜껑을 열고 음식물 쓰레기 넣고, 뚜껑을 열고 음식물 넣고, 그러면 거기에서 나오는 악취. 특히 미생물 방식은, 최근 미생물 방식은 염분이 없어집니다. 염분이 있는 음식물 쓰레기를 미생물 방식에 투여되면 어떻게 될까요? 미생물들이 다 죽습니다. 그러면 또 미생물을 구매하고 관리를 해야 되죠. 어떻게 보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아니라 미생물 관리기가 돼버린 겁니다. 일반 가구뿐만 아니라 가게나 점포, 어마어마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나오는 가게 같은 경우에도 이와 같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기 용량만 보십시오. 저희는 200와트인 반면에 가게에서는 6만 와트입니다. 거의 당사의 300배 이상의 전기를 소모합니다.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가구가 아니라 음식점용은 거의 2천만 원대 굉장히 큰 비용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자체에서는 약 1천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면서 가게들에게 이 제품을 구매할 수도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제품은 경쟁 제품하고 비교를 해보아도 아주 우수한 능력이 성과가 있는 제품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희는 시장에 어떻게 진출할 거냐면 세 가지로 시작을 좀 봤습니다. 첫째, 올해 7월 혹은 8월에 크라우드 펀딩을 시작을 할 겁니다. 기존 크라우드 펀딩을 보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 관련된 펀딩이 굉장히 잘 되었습니다. 저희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최소 5억에서 10억 원 정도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둘째, 크라우드 펀딩 이후에 자사몰, 쿠팡, 온라인 커머스장에 진출하는 건 당연하고요. 저희는 이것보다도 더 별도로 기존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판매하는 방식이었던 지사화 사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별로 지사를 두고 그 지사들이 직접 아파트 단지 혹은 가게를 영업을 할 수 있도록 딜러화 시킬 예정에 있습니다. B2G 시장 같은 경우도 매력적입니다. 현재 지자체에서는 일반 가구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구매했을 때 보조금을 줍니다. 저희는 보조금을 주는 지자체 대상으로 강력하게 영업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쉽게 고객들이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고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사업 방향을 잡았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저희가 제품이 국내에서 안정적으로 잘 공급이 된다면 이와 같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첫째, 음식물 쓰레기 감량률이 환경부 목표인 20%가 아니라 저희 제품이 국내에 많이 깔린다면 그 이상 될 거라고 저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둘째, 내수 시장은 작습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저희는 해외 시장 가겠습니다. 이러면 부수적인 효과로 당연히 탄소 배출도 크게 줄어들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thinksink 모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